자, 오늘 또 우리 그 깨달음이란 무엇이냐? 오늘의 소제목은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지, 참나를 내 아버지로 만난 거요. 내 아버지로. 참나를 내 아버지로 만난 것이, 그것이 깨달음이요. 여러분 지금 말이지, 이 한국, 소위 말해서 말이지, 인터넷상에서 말이야, 깨달았다 하고 그냥 어디 스승 노릇하는 사람들 꽤 많더라고 보니까. 근데 그 사람들 전체 하는 얘기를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. 이 얘기 지금 듣는 사람들 중에서 뭐 소위 말하는 거 도판이다 뭐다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여러분 이미. 여러분 지금 이 사람 얘기를 처음 듣는 게 아닐 거라고. 자, 그러면 한번 자세히 한번 따져보고 한번 분별을 해보시오. 여러분이 이제까지 들어본 사람들 중에서 말이야, 참나를 아버지로 만나는 것이, 아버지로 만난 게 깨달음이다 라고 말한 사람 한번 있는지 한번 찾아보라고. 한 명도 없어요. 자, 그 왜 그럴까? 참나를 그제 뭐가 참나다. 여기까지는 다 똑같이 해. 내 생각이나 감정이나 어떤 그 인간적인 욕구라든가 뭐 어떤 이런 것들을 그냥 어떤 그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그 제3자로 바라보는 어떤 그 같은 그 이 관찰자라고 할까? 어떤 그 같은 그 의식이 떨어져 나온 거다. 이제 뭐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해요. 뭐 저도 그 얘기를 하긴 해. 예, 안 하는 게 아니야. 근데 그게 다인 줄 알고 앉아 있단 말이야. 그 참나라고 하는 게 말이지. <laughs> 인간적인 마음이라든가 생각, 감정, 욕구, 어떤 그 호불호, 이런 것들을 제3자로 말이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같은 그 이 주시자, 그 같은 그 이 관찰자가 떨어져 나온 것이 이제 그 관찰자 상태와 내가 이제 그 합일된 게 이제 참나를 내가 만난 거고 깨달음을 얻은 것이다. 뭐 거기까지는 잘 얘기를 해요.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란 말이야. 그게 말이지, 참나를 말이지, 예, 내가 그거는 내 노력으로, 내 수행으로 만난 거야. 내 노력으로, 내 수행을 가지고. 그 얘기는 뭐야? 참나를 만나는 그 지점까지 오는 과정에서 뭐야? 누군가 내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제3의 힘, 예, 누군가 어떤 그 힘의 도움으로 말이야. 그걸 뭐 이제 좀 종교적으로 어떤 그 이제 냄새가 좀 나겠지만 미안하지만 어떤 그걸 성령이라 한다든가 어떤 그 하나님이라 한다든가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외부의 어떤 힘이 있다고. 이 전 우주를 말이야 만들어내고 이 창조하고 끌고 가고 움직이고 하는 그 같은 그 이 전지전능한 그 지성, 그 힘의 존재를 전혀 몰라. 전혀 모른다고. 어? 이 뭐 불교라든가 뭐 이런 그 이 뭐 참나를 일반 깨달았다는 이런 사람들의 그 같은 그, 예, 이제 그런 사람들의 그지 어떤 그 잘못, 이제 줄을 서면은 그 사람들 전부 자체가 뭐야? 어? 이 우주는 뭐야, 뭐, 어? 그냥 뭐 어떤 그 이 우주를 만든 어떤 그 주체는 없다는 등, 뭐 연기법에 의해서 뭐 만들어졌다는 등, 뭐 어떤 그 같은 그 이 아주 허무맹랑한 그 같은 그 이 <laughs> 그 사상을 가지고 말이야. 그걸 가지고 말이야. 우주 전체에 말이지. 이 편지에 있는 그 같은 그 우주 에너지, 그 엄청난 그 지성, 어? 그 전능한 그 지성 말이야. 오직 사랑으로 충만돼 있는 그 같은 그 전능한 에너지의 존재를 전혀 뭐야, 인정을 안 해요. 그러니까 뭐야? 어? 내 노력으로, 내 수행으로 말이지. 결국은 말이지. 어떤 그 참나를 깨달았다. 이제 이래가지고 뭐야? 그 다음에 뭐 하는 줄 아시오? 그 다음에 내가 참나를 깨달았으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말이지 남을 가르치려는 소위 말하는 그 사부 에고에 걸려. 이게 뭐냐면 어떤 그 같은 그 이 그 우월 의식, 쉽게 말하면은 돈을 많이 벌다 남보다 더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남보다 더 좀 우월한 어떤 그 같은 그 이 기분을 한번 누려보고 싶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돈을 엄청나게 이제 벌고자 하는 그 욕심, 욕망, 욕구가 하나의 그 일생일대 그 자기의 소원으로 원으로 결집된 사람들은 이제 나름대로 그 돈을 버는 노하우를 이제 만나요. 소위 말해서 시크릿의 법칙이라고. 이제 그걸 잘 이제 터득을 해가지고 돈을 번다고. 근데 말이지, 이제 그 모든 사람이 돈을 또 버는 게 아니야. 어떤 사람들은 이미 틀렸어. 뭐 소위 말해서 뭐 스펙도 없다, 백도 없다, 뭐 가진 것도 없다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<laughs> 말이지. 이제 돈 버는 건 안 된다. 난 포기했다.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차라리 그러면 이제 그 깨달음이라도 한번 얻어보자. 이래가지고 이제 그지. 어쨌거나 그 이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그 같은 그 발상의 시작이 뭐야? 남보다 어떤 그 우월한 어떤 그 우월 의식, 내가 너보다 그 우월하다라는 어떤 그걸 한번 또 누려보려고, 한마디로 그냥 그 선생 노릇, 스승 노릇을 또 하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말이지, 나도 좀 의시되고 내세울 만한 뭔가를 한번 가져보고 싶어서 이제 이 공부하는 사람도 꽤 많아. 사실은 그게 대부분이라고. 그러니까 말이지, 공부의 시작점 자체가 뭐야? 이게 삼천포에 빠진 애한테 걸려가지고 또 삼천포로 가고 앉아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깨달았네 뭐 해가지고 말이지, 일시나 어떤 그 자기 편안함, 자기의 그 인간적인 마음이라든가 어떤 그것에 끌려가지 않는 어떤 그 같은 그 이 중심자리라고 할까, 어떤 그 관찰자라고 할까, 어떤 그 같은 그 이 요동치 않는 마음이라고 할까, 뭐 그런 마음을 내가 이제 내 노력이나 내 수행을 통해서 얻게 되면은, 아, 깨달았다. 나는 뭐 에고가 죽었다. 뭐 이런 이제 그 같은 그 그 의시되고 뻥을 치면서 이제 뭐 책을 쓰네 뭐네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뭐 스승 노릇 선생 노릇을 이제 다 하고 앉아 있는 게 소위 지금 인터넷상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이제 이 깨달음 장사하는 애들이지. 사람들 모아놓고 거기서 말이지 스승님 소리 들어가는 이제 그걸 즐기는 애들이지. 그리고 어떤 거 같은 거 이제 요것도 이제 가지고 그냥 은근히 모아요. 무슨 뭐 회관을 건립한다 뭐 해가지고 또 이제 은근히 돈을 또 요구해가지고 돈을 또 모으더라고. <laughs> 요새 보니까 뭐 10년 결사를 하네 뭐네 뭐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. 그러니까 다 가만히 들여다 보니까 다 지금 그런 똑같은 다 그런 사람들이라. 아, 이 일반 사람들이 듣기에는 몰라. 아, 저 사람이 진짜 깨달은 것 같아. 근데 제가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 그지 참나를 아버지로 만나지 못한 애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말이지, 숨이라고 하는 거, 이 호흡이라고 하는 거, 그것과의 그지 엄청난 것 같은 그 사랑에 빠진, 그것을 전혀 몰라요. 그 들어오고 나가는 숨, 그게 지금 이 우주에 말이야, 이 엄청난 그 사랑의 에너지가 이 숨이라고 하는, 들어오고 나가는 숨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그 같은 그 이 은혜를 통해서 각 모든 사람들한테 지금 내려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전혀 몰라요. 그걸 홀리 브레스라고 그래. 홀리 브레스라고. 이 들어오고 나가는 숨 안에 여러분이 진짜 참나를 진짜 오직에 정확하게 100% 깨달았다. 참나가 진짜 진실로 떨어져 나왔다. 그러면은 말이야, 그 다음에 이 따라가는 숨이라는 게 이제 만난다고. 숨. 내가 쉬는 숨이 아니라 따라가는 숨의 영역이 있어. 따라가는 숨. 그 숨을 따라가는 엄청난 그 같은 그 은혜를 여러분이 아직 만나지 못했으면은 그 숨이라고 하는 것, 들어오고 나가는 숨에 실려 있는 그 엄청난 그 사랑의 에너지라고 하는 것, 그것이 그 우주, 그 엄청난 그 같은 그 러브로 충만되어 있는 그 사랑의 어떤 그 같은 그 아버지, 그 아버지와의 교통이라고. 교통. 엄청난 그 사랑을 주고받는 그 교통이라고. 교통. 여러분은 그 교통이라는 걸 말이지, 숨이라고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통해서 그 엄청난 그 사랑의 교통이라고 하는 거, 그 들어오고 나가는 숨 자체가 엄청난 사랑의 에너지라고 하는 걸 여러분 만나지 못했다면은 여러분은 참나를 아버지로 만난 게 아니야. 그건 장돌뱅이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지금. 참나 가지고 지금 의시되고 어디 가서 사부 노릇하고 스승 노릇하고 말이지. 옛날 그 캐캐 먹은 어떤 그 당나라 송나라 뭐 이게 잡다한 그 고승들, 잡다한 그 캐캐 먹은 책, 뭐 한국의 뭐 유명한 고승이래나 뭐 하나 뭐 이런 애들 그 책을 붙잡고 말이지 똑같이 그지 도토리 지금 키재기 도토리 전부 키재기 하고 앉아있는 거야.
여러분 정신 바싹 차려야 돼. 좀 줄 어디에 서느냐에 따라서 말이지. 삼천포로 빠지느냐 아니냐. 삼천포에 이미 빠지네. 그 줄에 섰다가는 말이지. 똑같이 삼천포로 빠져. 참나를 여러분 아버지로 만나야 된다는 얘기. 이 말 잘 들어야 돼. 이 말 지금 참나를 아버지로 만난 애들이 지금 있는가 봐 지금. 참나를 아버지로 만났다는 것의 증거는 내가 뭐라 그랬어요? 참나를 오직에 참나를 진짜 100% 만났다는 거는 참나라고 하는 것이 진실로 말이지. 내 이 몸과 이 마인드라고 하는 예, 그것으로부터 진실리 그 참나라고 하는 진짜 어떤 그 관찰자라고 하는 그것이 진짜 그지 떨어져 나왔다고 그러면은 그것은 뭐냐면 일체 모든 어떤 생각의 어떤 그 법견 자체 그게 완전히 떨어져 나간 거야. 완전히 허공 의식으로 내가 그지 합일된 거야. 완전히 이 우주 전체 그 에너지, 사랑의 에너지의 그 의식 상태와 내가 합일된 거라고. 진짜 참나를 내가 만났다는 것의 의미는 그 증거는 뭐냐? 그 참나 기억 상태. 응? 그게 이제 일종의 숨정지 어웨어 상태에서 이제 딱 나타나는데 숨을 정지한 상태에서 그지? 숨의 정지 상태에서 뭐야? Awareness. 그 알아차림이라고 할까? 알림이라고 할까? 어떤 그 같은 그 이 인지 자체만이 그지? 딱 떨어져 있는 상태가 이제 그 완전히 그 참나와의 합일 상태란 말이야. 그 상태에서는 말이지. 그 다음에 숨이 들어오고 나가잖아. 그 들어오고 나가는 숨 안에 그치? 숨 안에 호흡 안에 엄청난 그 사랑의 에너지가 실려 있어요. 여러분 그 들어오고 나가는 숨 안에 엄청난 그 사랑의 에너지가 실려 있는 그 은혜, 그 사랑의 교통을 여러분 만나지 못했다라면은 참나를 아버지로 아직 만난 게 아니란 말이야. 지금 장돌뱅이 노릇하고 앉아 있는 거야. 그런 자들은 전부 정신 차리고 말이지. 여러분 요새 이제 내가 이 유튜브 시작한 지 한 3, 4년 되나? 이제 그 3, 4년 만에 이제 작년부터 말이지 한 몇 명씩 이제 드디어 아주 진지하게 이 참나를 진짜 아버지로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. 오기 시작하더라고. 나하고 연결되기 시작하더라고. 이제 이건 엄청나게 귀한 인연인데 여러분 말이야. 이 공부에 있어서 핵심 교체는 누굴 만나느냐, 이게 누굴 만나느냐. 참나를 아버지로 만난 사람을 여러분의 그 같은 그 뭐 스승이든 선배든 여러분의 가이드 안내자로 만나지 못하면요 결국은 삼천포에 결국은 빠져. 일신의 그지 편안함 정도 뭐 그런 정도 그 정도지. 여러분이 말이지 이 땅에서 진실로 말이지 어떤 그 같은 그 이 아버지와 아버지의 사랑과 말이지 그 엄청난 교통을 주고받는 그 들어오고 나가는 숨에 실려있는 그 엄청난 그 사랑의 에너지 그 전체가 말이지 우리 온몸을 완전히 온몸의 세포를 다 소성시켜 다 살려낸다고. 모든 질병이 뭐고 말이지 그런 것들이 사랑의 에너지 그 자체가 말이지 항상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한테 공급을 하다 보게 되면은 온몸의 세포가 다 살아나 소성을 한다고. 온몸의 세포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한단 말이야. 여러분 그런 사랑, 여러분 그런 사랑 말이지. 내가 아버지한테 말을 해, 이야기를 해. 그러면 아버지가 응답하시는 그 엄청난 그 같은 그 교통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참나를 아버지로 만나지 못한 자들은 뭐야? 그냥 우주 미아야 고아야 고아 고아 우주 미아 고아 신세이면서 아버지가 있는 것조차를 몰라. 아예 몰라. 그리고 그냥 아유 뭐 그냥 이 정도면 다 깨쳤지. 뭐 이 정도면 어떤 무슨 스님 뭐 누구 말 들으니까 뭐 어떤 고승 말 들으니까 아 뭐 이게 참나더라. 뭐 그런 그 캐캐묵은 말이지. 뭐 조준의 모네 뭐 이런 캐캐묵은 말이지. 예? 잡다한 그 승들, 잡다한 이런 그 저 스님이라는 사람들 뭐 대해서장이니 어떤 애들은 또 그러더라고. 아주 그 대해서장을 가지고 또 몇 년을 또 아주 그냥 울겨 먹더라고 또. 이런 그 잡다한 그 같은 그 이 그 법견에 아직 걸려 있는 말이지. 아직 참나를 아버지로 만난 그 전혀 그 은혜를 모르는 뭐 이 우주는 뭐 그냥 연기에 의해서 뭐 만들어졌다는 둥, 우주를 만든 뭐 창조주는 없다는 둥, 뭐 이런 그 같은 그 망상 속에서 공부를 시작한 애들, 예, 그런 자들을 스승으로 모시고 이제 공부를 하다 보게 되면 결국 뭐 똑같아지잖아 그들과. 아, 그러니까 말이죠. 오늘의 그 이 법문 핵심 설법의 요지는 딴 게 아니에요. 참나를 여러분 아버지로 만났다 는 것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돼. 참나를 만나긴 만났는데 참나를 내 아버지로 만나지 못했다 하게 되면 그건 장돌뱅이고 그 장사꾼밖에 안 되는 거야.